진해성, 미스터트롯에 이어 핫초코 남으로 겨울도 정복하다. 미스터트롯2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진해성이 이번 겨울에는 또 다른 별명 핫초코 남으로 새로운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미로운 퍼포먼스는 추운 겨울을 녹이는 매력을 발휘하며 그의 이름을 다시 한번 전국적으로 각인시키고 있다. 핫초코 남의 탄생, 따뜻한 매력의 진수. 진해성이 핫초코 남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계기는 그의 부드럽고 달콤한 무대에서 시작됐다. 미스터트롯2에서 보여준 감미로운 음색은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선사했고, 이는 곧 겨울밤을 녹이는 핫초코 같은 목소리라는 찬사로 이어졌다. 특히 최근 방송에서 그가 부른 발라드 트로트 곡 첫눈 오는 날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따뜻한 핫초코를 마시는 기분이에요. 마음까지 녹아요. 겨울밤에 딱 어울리는 목소리. 핫초코랑 진해성 노래면 완벽한 조합이죠. 그의 노래는 겨울의 차가움 속에서도 따뜻한 감정을 전달하며 청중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하고 있다. 미스터트롯2 그 후 변함없는 인기. 미스터트롯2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진해성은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그는 프로그램 이후 다양한 콘서트와 방송에 출연하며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특히 그의 겨울 시즌 콘서트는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다. 진해성의 콘서트는 항상 따뜻한 감동과 에너지를 선사해요. 겨울에도 그와 함께하면 추위를 잊을 수 있어요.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미팅이나 라이브 방송에서 솔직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빠져들며 진해성 신드롬을 이어가고 있다. 한 팬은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를 주는 사람이라고 말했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 진해성은 겨울 그 자체다. 자체입니다. 진해성이 부른 첫눈 오는 날을 듣고 눈물 흘렸어요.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건드리는 마법이 있어요. 핫초코와 진해성의 노래로 겨울을 이길 수 있다니 이보다 완벽한 조합이 있을까요? 팬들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 마음을 위로하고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준다고 평가하고 있다.
조선일보 진해성의 음악은 추운 겨울의 따뜻한 이불처럼 우리의 마음을 감싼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중앙일보 핫초코 남 진해성의 매력은 단순한 목소리가 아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선사한다. 언론은 진해성을 겨울 시즌의 필수 아티스트로 칭하며 그의 무대가 가진 치유의 힘을 높게 평가했다. 진해성의 매력 따뜻함과 열정의 조화. 따뜻한 감성의 전달. 진해성의 음악은 단순히 기술적인 가창력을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크다. 그는 무대에서 늘 진심을 담아 노래하며 관객과의 교감을 중요시한다. 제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보람입니다라는 그의 말처럼 그의 음악에는 따뜻한 메시지가 담겨있다. 끝없는 도전과 성장. 진해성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그리고 크로스오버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다. 결론 겨울을 정복한 핫초코 남의 이야기. 진해성은 미스터 트롯2를 통해 대중에게 사랑받았고 이제는 핫초코 남이라는 별명과 함께 겨울 시즌의 대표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다음 활동을 손꼽아 기다리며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우리에게 따뜻한 겨울을 선사하는 존재다. 올겨울 진해성의 음악과 함께라면 추위마저도 즐거운 감정으로 바뀔 것이다. 그의 무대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추억을 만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다. 팬들과 언론의 폭발적 반응 진해성, 겨울을 따뜻하게 물들이다. 미스터트롯 이후 핫초코 남으로 불리며 겨울을 완전히 장악한 진해성의 활약에 팬들과 언론이 열광하고 있다. 그의 무대와 활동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화제의 중심에 서 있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진해성, 마음까지 녹인다. 소셜미디어에서의 찬사. 진해성의 목소리는 마법이에요. 겨울밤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며 힐링하고 있어요. 핫초코 남이라는 별명이 정말 찰떡이에요. 그의 노래는 정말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는 힘이 있네요. 진해성 덕분에 이번 겨울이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곡도 너무 기대돼요.
팬들은 그의 따뜻한 음색과 무대 매너에 감탄하며 그의 음악이 겨울철 감성을 완벽히 표현했다고 평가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의 논의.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준다. 미스터트롯 때도 좋았지만 지금이 더 성장한 모습 같아요. 그는 진정한 겨울의 목소리. 그의 콘서트에서 눈물 흘린 사람이 저만은 아니겠죠? 팬들은 진해성이 단순히 인기를 넘어 음악으로 사람들과 진정으로 소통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다. 언론의 분석과 반응. 진해성, 트로트의 겨울 아이콘 되다. 언론의 찬사. 조선일보 진해성의 음악은 따뜻한 핫초코처럼 겨울을 감싸는 위로의 메시지를 전한다. 중앙일보 진해성은 겨울의 상징적인 목소리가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한편의 감동적인 이야기다. 스포츠 경향 트로트계 감성장인 진해성이 전하는 겨울 힐링. 언론은 진해성의 음악이 가진 특별한 힘, 즉 계절과 감정을 완벽히 결합시킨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놀라운 성과에 대한 집중 조명. 그의 겨울 콘서트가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은 언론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특히 그의 신곡 첫눈 오는 날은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논란 속에서도 돋보이는 진해성의 매력. 진해성의 급부상과 함께 일부 비판적인 의견도 제기되었다. 진해성의 무대는 너무 감성에 치우친 것 아니냐는 지적도 있었지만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단호했다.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이다. 진해성은 그 본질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다. 감성이 왜 문제인가요? 진해성의 무대는 기술과 감동이 공존하는 완벽한 조화입니다. 결국 논란은 그의 음악에 대한 관심을 더욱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다. 팬덤의 확장전, 세대를 아우르다. 진해성의 따뜻한 음악은 세대를 넘어 공감대를 형성하며 팬덤을 더욱 확장시키고 있다. MZ세대까지 사로잡다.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된 음악일 줄 몰랐어요. 진해성 덕분에 트로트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핫초코 남진해성, 이제 제 플레이리스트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 중장년층의 전폭적인 지지. 진해성은 우리 세대가 사랑했던 트로트의 감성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더했어요. 이렇게 따뜻한 목소리는 정말 오랜만이에요. 겨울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싶어요.
결론. 겨울을 정복한 진해성의 다음 이야기. 진해성은 단순히 미스터트롯2 출신의 인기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핫초코 남이라는 별명처럼 겨울에 어울리는 따뜻한 음악과 진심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추운 겨울을 잊게 만드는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다. 진해성은 겨울을 정복했다. 그리고 그의 따뜻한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 우리 곁에서 사랑받을 것이다.